안녕하세요. 인도 전통 의복 소개와 의복과 관련된 어휘 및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한 인도 대륙에서 모든 인도인이 동일한 의복을 착용하지는 않습니다. 지리적, 기후적, 환경적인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북인도와 남인도, 동북부 지역의 의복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도 전역의 의복을 다루기에는 시간이 제한적이니 이번 시간에는 북인도를 중심으로 여성의 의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도 전통 의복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여성들이 즐겨 입는 사리입니다. 사리는 인도의 대부분 모든 지역에서 착용하지만 사리를 입는 방식과 스타일, 옷감에는 지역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이나 도시의 이름을 붙여서 바나라시 사리, 깐지와람 사리, 빠똘라 사리라고 부릅니다. 예, 바나라시 사리는 바라나시 지역의 실크 사리이며 결혼식이나 주요 행사에 많은 여성들이 즐겨 입습니다. 깐지와람 사리는 남인도의 깐치뿌람에서 생산된 실크 사리이며 깐치뿌람은 실크 산업으로 유명합니다. 빠똘라 사리는 구자라트의 빠탄 지역에서 베트를 이용해서 만든 사리로 아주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통 의상 한복을 특정한 날, 명절에만 착용하지만 인도에서 사리는 현재까지도 모든 여성들이 즐겨 입는 전통 의상입니다. 여성들은 결혼식과 같은 중요한 행사, 축제, 기념일, 기도 의례 등에 멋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다운 사리를 차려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리가 인도에서 정장 같은 포멀한 의미를 더한다면 여성들이 일상에서 편하게 매일 입는 평상복은 살와르 까미즈입니다. 살와르 까미즈는 인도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의상 중 하나입니다. 살와르 까미즈는 꾸르타 파자마 또는 펀자비 드레스라고도 불립니다. 면, 양모, 쉬폰, 실크와 같은 다양한 소재로 제작되며 다양한 변형이 가능해서 모든 상황에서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는 남아시아 지역의 남녀 전통 의상입니다.
살와르 까미즈, 쿠르타 파자마. 펀자비 드레스는 ready-made, 즉 이미 디자인이 완료된 제품과 옷감 두 가지 종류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Ready-made는 원하는 색상, 디자인, 옷감 등을 고려해서 단순하게 구입을 하면 되는 것이고, 옷감은 원하는 색상, 재질의 옷감을 구입해서 직접 재단사에게 옷을 만들어 입어야 합니다. 상의의 길이를 허리까지 내려오도록 짧게 또는 무릎 위까지 또는 무릎을 덮을 수 있도록 길게 선택할 수 있으며 민소매, 반팔소매, 칠부, 팔부, 긴 소매 등 소매 길이도 원하는 대로 디자인할 수 있고 라운드, V자형 등 목 부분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번거롭기는 하지만 직접 디자인을 해서 나만의 옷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꾸르타 파자마는 상의, 하의, 그리고 목에 두르는 긴 스카프와 숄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스카프를 오르니, 두빠따, 쭈니라고 합니다. 상의와 하의만 입고 두빠따를 두르지 않거나 그러면 옷을 하나 입지 않은 것으로 인식됩니다. 예, 이 두빠따는 여성 상체의 윤곽을 가리거나 머리에 서서 얼굴을 가리는 기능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러면 힌디어로 의복과 관련된 어휘 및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다를 의미하는 동사는 पहनना이며 힌디어로 옷, 옷감은 कपड़ा입니다. 그래서 옷을 입다라는 표현은 कपड़ा पहनना입니다. 셔츠, 상의를 입다는 कमीज़ पहनना. 예, 앞서서 나왔던 살와르 까미즈에서 살와르는 하의를 의미하고 까미즈는 상의를 의미합니다. 꾸르타 입다는 कुर्ता पहनना입니다. 예, 앞에서 कुर्ता 파자마가 나왔죠. 꾸르타는 상의를 의미하고요. 파자마는 이제 바지, 하의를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파자마를 입다라는 표현은 पाजामा पहनना가 됩니다. 몇 개의 예문을 통해서 예, 입다라는 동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लड़कियां सुंदर साड़ी पहन रखी है. 여성들이 아름다운 사리를 입고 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अकेले साड़ी पहनना थोड़ा मुश्किल है. 혼자서 사리를 입는 것은 조금 어렵다는 의미고요. 어, 많은 여성들이 혼자서 사리를 입는 것보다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사리를 입습니다. 일반적으로는요. 예, 그런데 이제, 어, 숙련된, 그러니까 사리를 이제 자주 착용하는 이제 기혼 여성일 경우에는 혼자서 사리를 입을 수도 있겠죠.
네, साड़ी पहनने में मेरी मदद करो. 예, 사리 입는데 날 도와줘. भारत में महिलाएं आम तौर पर कुर्ता पजामा पहनती है. 예, 인도에서 여성들은 예, 일반적으로 꾸르타 파자마를 입는다는 예문입니다. 네, 다음은 네, 벗다의 의미를 가진 동사 उतारना입니다. उतारना는 옷을 벗다를 표현할 때 사용되기도 하지만 모자, 장신구 등을 벗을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옷을 벗다는 कपड़े उतारना, 모자를 벗다, टोपी उतारना, 양말을 벗다, मोजा उतारना, 코트를 벗다는 कोट उतारना가 됩니다. 네, 몇 개의 예문을 통해서 벗다 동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धुलाई के लिए गंदे कपड़े उतारो. 네, धुलाई 하면 세탁을 의미하고요. गंदे कपड़े, 더러운 옷을 उतारो, 네, 벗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वो स्कर्ट तुम्हारे लिए छोटा है. उसे उतारो. 그 스커트는 너에게 작아. 그걸 벗어. 다음은 दोपहर में गर्मी होने की वजह से बच्चे स्वेटर उतारते हैं. 정오의 더위 때문에, 네, 더위가 गर्मी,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후치사가 की वजह से. 예, 그리고 스웨터는 영문 스웨터를 힌디어로 예, 소리 나는 대로 स्वेटर라고 적고 있고요. 그리고 उतारते हैं, 벗는다라는 표현입니다. अपने बच्चे को कपड़े पहनना और कपड़े उतारना सिखाएं. 네, 자녀에게 라고 해석을 했고요. 예, कपड़े पहनना 옷을 입다, और 그리고 कपड़े उतारना 옷을 벗다, सिखाना 라는 표현은 가르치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가르치세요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갈아입다를 나타내는 동사 बदलना입니다. बदलना 동사는 다양한 의미로도 사용이 되는데 뭐 날씨가 변하다, मौसम बदलना, 그리고 환전하다, पैसे बदलना, 그리고 마음이 변하다, मन बदलना 등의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옷을 갈아입다는 표현은 कपड़े बदलना입니다. 네, 몇 개의 예문을 통해서 갈아입다 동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स्नान करने के बाद कपड़े बदल रहे हैं. 네, 목욕 후에 옷을 갈아입고 있다. 네, स्नान करना 목욕하다. के बाद 뭐뭐 후에, 예, कपड़े बदलना입니다. सरकारी स्कूल में यूनिफॉर्म फिर से बदल रहा है. 예, सरकारी school, 네, 국립학교, government school인데요. 예, 유니폼은 유니폼, 영문을 힌디어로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적었습니다. 예, 유니폼이 다시 변경될 거다, 바뀔 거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घर लौटने के बाद आपको कपड़े बदलने चाहिए. 집으로 돌아온 후에, 예, 돌아오다, लौटना, 그리고 뭐뭐 후에, के बाद라고 어, 후치사가 들어가 있죠. 예, आपको चाहिए, 뭐뭐 해야 한다라는 표현인데요. कपड़े बदलने चाहिए. 예, कपड़े 명사가 복수 형태라서 बदलने라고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कपड़े बदलने चाहिए. 그리고 사 번은 예, स्कूल से आते ही यूनिफॉर्म को नए कपड़ों में बदल लिया. 이 आते ही 하면 오자마자라고 해석을 하고요. 예, 유니폼을 새 옷으로 갈아입다라는 표현인데 유니폼 को 여기 को 후치사가 들어갔고요. नए कपड़ों में 새 옷으로 갈아입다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는 예, नए कपड़ों मे라고 하는 후치사가 예, 들어갔습니다. 네, 그 외에 옷 관련된 표현으로 옷을 세탁하다, कपड़े धोना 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옷을 건조하다, 말리다, कपड़े सुखाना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인도에서는 어, 꾸르타 파자마나 살와르 까미즈를 옷감을 구입해서 예, 재단사에게 직접 옷을 만들어 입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단사에게 옷감을 주다라는 표현도 적어봤는데요. 예, 우리가 재단사라고 하면 다르지라고 합니다. 예, दर्जी को कपड़े देना라고 간단하게 재단사에게 옷감을 주다라는 표현 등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도 여성의 전통 의상과 의복과 관련된 어휘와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